형들이 굉장히 많았잖아요.
네.
네. 어떤 형이 가장 잘해주던가요? 이 형 정말 고마웠다.
아, 이 형 정말 고마웠다요?
네.
저는 일단 전에 얘기 전에 얘기를 하자면 저희 다섯 명의 형들을 포함한 이제 저희 이제 다른 형들도 그렇고 전부 다 엄청 고마웠던 건 정말 사실이에요.
솔직하게.
근데 제일 정말 제가 정말 감동 먹고 너무나 좋아했던 형은 이제 서준이 형이 이제
네. 아, 두 분이 지금 네, 미리 합의하신 거 아닌가요?
네, 왜냐하면 이제 가장 저를 많이 이렇게 챙겨주신 건 서준이 형이거든요.
어,
일단은 저의 이제 가장 걱정했던 부분도 그렇고 그런 것들을 다 해결해 주시고 다 저를 많이 봐, 봐주시고 대본도 봐주시고 이렇게 막 챙겨주셨던 형은 정말 서준이 형이라고 꼽을 수 있을 만큼 정말 엄청 고마운 형입니다.
네. 여기 가장 맏형 윤성식 감독님, 윤성식 형께서 그 말씀 하시니까 먼 산을 바라보시네요. <laughs> 네, 고맙습니다.